네, 반갑습니다. 상범입니다. 오늘은 이제 제 최초의 상향 지원이라고도 할 수 있는 중학교 때 영재반에 합격했었던 썰에 대해서 풀어보려고 합니다. 중학교 일 학년 때 저는 수학이 C였습니다. 칠십 점대죠. 상위권 학생들과도 경쟁이 안 되는 좋지 않은 성적이었습니다. 하지만 저는 주변 친구들에게 숨기고 있었던 야망이 한 가지 있었습니다. 그것은 바로 과학고등학교에 합격하고 싶었던 것입니다. 하지만 이를 숨길 수가 없는 사건이 다가옵니다. 바로 교내에서 영재반을 모집한다는 글을 본 것인데요. 그때부터는 이제 숨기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숨기다 보면 제약이 붙기 때문이죠. 그래서 저는 일단 주변 친구들에게 먼저 알렸습니다. 당연히 주변 친구들은 못 갈 거라고 했었겠죠. 그래도 선생님께 제가 알리면서 지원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문제집을 받았었죠. 당연히 문제는 모르는 문제들 투성이었습니다. 그래도 저는 최대한 풀 수 있는 문제들을 풀면서 못 푸는 문제들도 성의를 보이면서 작성을 했습니다. 테스트 문제의 마지막 페이지에는 뭐 앞으로 하고 싶은 일이나 지원 동기 이런 거를 쓰는 칸이 있었습니다. 그때 저는 생각했습니다. 다른 학생들의 문제를 풀면서 시간이 다 돼서 나가더라도 그 부분이라도 진짜로 꽉 채워서 저의 간절함을 보여주자 라고 말이죠. 그 결과 저는 영재반에 탈락을 하게 되었습니다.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. 탈락을 한 뒤에도 저는 선생님을 찾아가서 정말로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할 수가 없냐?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. 당연히 선생님께서는 안타까워하셨지만 안 된다고 말씀하셨죠. 하지만 저는 한 가지 노리고 있었던 것이 있습니다. 영어나 세계사와 같은 다른 영재반 수업으로 인해서 이쪽 분야가 아닌 사람들은 이탈을 한다는 것이었는데요. 그 부분에서의 추가 합격을 노렸습니다. 그리고 정말로 합격자들 중에서 한 명이 다른 영재반 수업 때문에 나가게 되었습니다. 거기서의 추가 합격을 선생님들께서는 고민도 하지 않고 이 학생을 뽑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 자리에 들어갈 수가 있었고 이를 계기로 추후에 과학고도 지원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. 네, 그렇다면 과학고등학교에서의 지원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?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